네, 안녕하세요. 세롬아빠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워셔액 빨리 넣기입니다. 예, 워셔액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창을 깨끗하게 닦아주는데 쓰는 용도로 사용하는 액인데요. 어, 대부분 엔진룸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쪽 차마다 이제 위치는 다르지만 대부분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 뚜껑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파란색이나 검정색 또는 이렇게 어, 이런 그림으로, 픽토그램으로 이렇게 워셔액 구멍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워셔액을 넣는 방법은 뚜껑을 열어주시고 워셔액을 부으시면 되는데, 워셔액을 부을 때는 이 통 내부에 공기가 차 있기 때문에 어, 속도가 오래 걸려요. 근데 제가 오늘 빨리 넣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워셔액을 바로 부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회전을 해서 넣어주시면 금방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은 십 초도 안 돼서 워셔액이 다 들어가요. 부어서 넣으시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빨리 넣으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쉽고. 이렇게 하시면 워셔액 빨리 넣을 수 있으니까 제 동영상 참고하시고 한번 넣어보세요. 재밌고 쉽습니다.